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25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3월 달은 의로운 달이라고 했습니다. 의가 무엇인지 이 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인식을 못했고 의라는 단어도 자주 듣지 못했고 또 우리에게 많이 체화되어 있지 못합니다. 사랑, 은혜, 진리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많이 들었고 인식이 됐지만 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개념이 부족하고 또 너무나도 단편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의에 대해서 좀 많이 언급하고 인식하고 배워나가는 그런 한 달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의라고 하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면 좋습니다. 의는 하나님의 자질이다. 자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없으면 결코 그 존재가 있을 수 없는 거죠. 하나님에게 있어서 의가 없으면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의는 하나님의 자질이다. 하나님의 성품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는 짐승에게는 없습니다. 사람에게도 없어요. 약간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근본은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우리 인간은 의로운 사람이 없다. 우리 인간은 다 불의하죠. 의롭지 못하고 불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은 의롭다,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제목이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의는 뭐냐? 의는 뭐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이 모든 명령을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을 주시고 그것을 지키라. 그래서 너희도 의로워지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만 의로우신 것이 아니라 인간도 의롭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쫙 인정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우리 인간은 결코 의롭지 못하죠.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고 모든 인생은요, 의로운 인생이 한 명도 없다 했습니다. 다 치우쳤고 다 타락했고 다 더러워졌다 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한 명도 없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의를 행하라, 의를 지키라, 지키면 의롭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좀 따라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명령을 지키면 의로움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명령, 그 모든 명령이 뭐겠습니까? 6장 1절부터 쭉 나오죠. 그래서 너희가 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이 삼가 그것을 지키라. 평생에 그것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결론을 빨리 내려고 합니다. 인간은 불의하다. 인간은 의롭지 않다. 인간은 그것을 지킬 수 없다 라고 해가지고 아, 지킬 수 없으면 우리가 안 지켜도 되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킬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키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물을 마시면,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면 다 나가요. 다 배설되고 나갑니다. 다 버리고 만단 말이죠. 그러면 왜 배우냐 말이죠. 왜 먹냐 말이죠. 학교를 다니면서 유치원, 초, 중, 고, 대를 나오면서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60, 70 되면요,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그 많은 공부를 하고 인생을 많이 살아도 배운 게 없어요. 아이고, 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럼 왜 배우냐 말이죠. 그래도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배워야 돼요. 나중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지만 배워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먹어도 아무것도 없죠. 그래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명령을 삼가 지키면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이단은요, 그렇게 말을 해요. 구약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필요 없다. 신약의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구약도 필요 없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 이루었으니까 구약 필요 없다. 모든 명령을 다 지키라고 했는데 우리가 다 지킬 수도 없는데 왜 그걸 읽어야 되느냐 라고 해가지고 구약도 필요 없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됩니까? 구약이 필요 없으면 구약은 떼버리고 신약만 성경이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이것을 그대로 둔 게 뭐겠습니까? 예수님이 다 이루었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룰 필요도 없습니까? 아니에요. 지켜야 되는 겁니다. 참 이게 이해할 수 없고 이게 우리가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켜야 된단 말이죠. 명령을 지키려고 하고 지키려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키려고 하고 그리고 나서 결론에 도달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 이것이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될 명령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요, 병든 자와 같습니다. 병에 걸리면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 먹지 못해요. 금지 식품이 있단 말이죠. 꼭 먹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 당뇨에 걸리면 흰쌀, 밀가루 음식 절대 먹을 수 없어요. 그 전에 즐겨 먹던 빵도, 라면도, 국수도, 각종 면 종류도, 밀가루 음식 절대 먹으면 안 돼요. 튀긴 음식도 먹을 수 없습니다. 인스턴트 음식도, 탄산음료도, 음료도 먹을 수가 없어요.
소금도 먹지 못해 아주 미량만 먹어야 된다면 굉장히 싱겁게 먹어야 되죠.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이 괴롭겠냐 말이죠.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입에 당기던 것들을 다 꺼내야 되니까 힘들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영혼이 병들어 있고 영혼의 치명적인 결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절대 하지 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신명기 6장에서 쭉 나오는 말씀을 쭉 보면 하나님께서 딱 명해 놓은 거 있습니다. 여호와를 잊지 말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절대 잊지 말라는 겁니다. 여호와를 잊지 말라. 그 다음에 이제 이방신들을 섬기지 말라. 딱 그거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면 이방신들이 너무 많아요. 그 이방신들과 연관된 종교와 사상과 문화들이 너무 많아요. 자신도 모르게 따라가는 겁니다. 그 이방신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그 이방신은 결국 인간의 탐욕에서 나온 겁니다. 인간의 탐욕. 그래서 어떤 분이 멋진 표현을 썼는데 신은 딱 두 종류가 있다. 인간이 만든 신이 있고 인간을 만든 신이 있다. 그런 말을 했어요. 인간이 만든 신이 뭡니까? 우상이에요, 우상. 인간이 왜 신을 만듭니까? 사람의 욕심 때문에. 바닷가에 나가서 환난당하지 않고 또 임신해서 아들을 잘 낳고, 그렇죠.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면 좋겠고, 이게 다 사람들의 소망이다 말이죠. 다른 것들은 다 노력하고 하고 애를 쓰면 되는데 하늘에 비가 안 오는 것, 이게 안 된단 말이죠. 하늘에 비가 와야 되고 아들을 낳았으면 좋겠고 바다에 물고기 잡으러 가가지고 풍랑이 없으면 좋겠고, 이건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소원을 빌고 빌고 하다 보니까 나온 게 뭐냐? 용왕이 나오고 산신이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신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건 그죠. 그래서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 사람이 만든 신이라고 하죠. 그러나 그 사람이 만든 신은 다 뭡니까? 우상이다라는 거죠. 사람이 만든 신이 있고 사람을 만든 신이 있어. 사람을 만든 신이 뭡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신은, 그 우상은 인간이 만든 거고, 그런데 그 인간을 누가 만들었느냐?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자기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하나님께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을 알고 믿고 하나님을 섬기면 바르게 가는 길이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인간의 필요를 따라서 어쨌든 아들을 낳으면 좋겠고, 어쨌든 성공하면 좋겠고, 전쟁에 나가서 패전하지 않고 이기면 좋겠고, 또 바닷가나 이런 풍랑 있는 데 가서 다치지 않고 살아 돌아오면 좋겠고, 다 인간의 욕망이죠. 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만든 신이단 말이죠. 이게 우상이라는 거죠. 이게 우상. 그래서 고대사에서는 우상이 굉장히 많았어요. 오늘날 일본 같은 데도 우상이 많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절대 그거 하지 말라는 거죠. 절대 그거 하지 말라. 그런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다 그거 하고 있잖아요.
다 그걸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다 그것을 찾고 다른 신을 찾고 다른 방법을 찾고 다른 기술을 찾고 다른 과학을 찾고 다른 어떤 수단을 찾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인간의 욕심을 따라가다 보면 우상이 나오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을 잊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을 거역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걸 하지 말라. 그래서 그들을 듣고 그들에게 영향을 받고 그들의 지배를 받아서 살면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것, 내 영혼이 죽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늘날 병든 사람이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듯이 마찬가지로 영혼을 가진 존재가, 병든 존재가 먹지 말아야 될 것, 인간의 필요를 따라서 그 필요를 채워주는 그러한 기술과 방법과 사람과 이러한 것들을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것. 오늘도 우리가 반드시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다 지켜 행하라. 이것인 겁니다. 이것을 다 지켜 행하면 그것이 바로 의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의롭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롭다라는 것은 우리가 원래 착하고 말도 잘하고 잘 참을 줄 알고 화도 안 내고 욕심도 안 내고, 그래서 내 존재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애를 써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 안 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 꼭 하고 그렇게 해야 그것이 바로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기를 몸부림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의를 지키려고 애를 써야지. 그렇지 않고 나는 못한다. 인간이 의로워질 수 있냐? 예수님이 다 하셨는데 나는 뭐 할 게 뭐가 있냐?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아주 성경을 잘 모르는 거고 무지한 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 병이 들면 자기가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이 있는 겁니다. 먹을 수 없는 음식이 있어요. 그리고 또 자기가 먹고 싶지 않아도 꼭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 음식에서만 나오는 영양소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음식을 한두 번 먹을 때야 뭐 괜찮냐 하지만 계속 먹으려고 하면요, 좀 지겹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또 맛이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내가 왜 이것만 먹냐, 다른 걸 좀 먹고 싶다, 그렇게 생각도 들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만 먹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만 먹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먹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가 영향을 받고 힘을 얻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좀 더 먹고 싶고 다른 좋은 것, 다른 새로운 것, 더 좋아 보이는 것들, 처음 보고 듣는 것들을 먹고 싶은 그러한 욕망들이 참 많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의 탐욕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며 겸손하게 나 자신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그것이 바로 의롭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면 모든 명령을 지키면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모든 명령을 지킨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명령이 많습니다. 신구약 성경 모든 말씀이 다 모든 명령이에요. 모든 명령인데 그 중에서 이제 신명기에 의미하는 이 모든 명령은 구약의 613계명인 겁니다. 613계명이 뭐냐면 하지 말라라는 것과 하라라고 하는 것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365계명, 그 다음에 하라라고 하는 것이 248계명이에요. 그래서 1년에 하나씩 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365가지. 그 다음에 꼭 해야 될 것이 248개, 합치면 613계명인데 이 613계명은 우리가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인식해야 되고 그것을 따르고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 겁니다. 그 613계명은 다 어디에 속하느냐? 이 10계명, 10계명에 다 포함되는 겁니다. 1계명에 포함되는 것, 2계명에 포함되는 것, 5계명에 포함되는 것, 7계명에 포함되는 것, 이와 같이 쫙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뉘어지는 그 명령들을 우리가 배우고 공부하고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순종의 의미를 가지고 따라야 된단 말이죠. 우리가요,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다 배워서 나는 다 안다, 나 이것을 지키려고 애를 썼다 라고 해서 내가 많이 알고 있고 내가 그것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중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 계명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 또 내가 그것을 철저히 다 지켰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를 알고 지키는 겁니다. 어릴 때는요, 그냥 하는 겁니다. 무조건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거고 무조건 하라고 하면 하는 겁니다. 의미도 몰라요. 뜻도 몰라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이를 먹고 인생을 살면 다 알게 돼요. 이유를 아는 겁니다. 아, 이건 이래서 하지 말라는 거구나. 이것은 이래서 꼭 하라는 거구나. 그 이유를 다 알아야 되죠. 그러나 우리가 어렸을 때는요, 이유 필요 없어요. 어릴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유보다도 습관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습관화시키는 훈련. 그래서 주일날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습관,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습관, 어려운 이웃을 도와줄 줄 아는 습관, 또 힘들 때 기도하는 훈련, 또 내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불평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고 찬양하는 습관, 이 습관이 너무 중요해요. 그런 습관을 자꾸 길러야 되는 겁니다. 자꾸 하는 겁니다. 불평하지만 힘들지만 찬양하는 훈련, 감사하는 훈련, 바쁘고 힘들지만 더 기도하는 훈련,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러한 훈련들을 잘 키워놔야 나중에 나이를 먹고 인생이 되면요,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그때 되면 습관화 돼가지고 늘 기도하는 습관, 감사하는 습관, 예배하는 습관, 헌금하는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뭐가 됩니까? 아, 이게 이래서 하는 거구나, 이래서 기도하는 거구나, 이렇게 감사하는구나, 이게 더 넘쳐요. 그런데 어릴 때 이게 습관이 안 된 사람은 귀찮아가지고 하기 싫어가지고 대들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사람은요, 나중에는 알아요. 아, 이걸 이래서 해야 되구나, 이걸 이래서 안 해야 되구나 알지만, 그러나 그때는요 어떻게 되어지느냐, 습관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기는 하지만 행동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건 정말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쉽지 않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잘 아는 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 시절에 술도 먹고 싶고 담배도 피고 싶고 얼마든지 하고 싶죠. 어린 시간에 하지 말라니까 왜 내가 안 해야 되냐고. 이걸 하는 게 더 멋있어 보이고, 폼나고 보이고 나도 하고 싶단 말이죠. 왜 하지 말려나? 나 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술 먹고 담배 피고 엉망으로 살았던 사람은 나중에는 알아요. 아, 이게 잘못됐구나. 그렇게 하면 안 되구나. 30, 40대, 40, 50대, 60, 70대 되면 다 알아요. 그런데 그때는 이미 죄의 길이 들어져 있는 겁니다. 죄의 길이 들어져 있어가지고 아, 이건 안 하고 싶은데 자기도 모르게 이끌려가고 못된 습관에 찌들려서 그렇게 산단 말이죠. 그래서 이건요, 너무나도 중요한 거다. 너무나도 중요한 거다. 그래서 어린 순간에는 무조건 명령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명령을 지키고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고 그 명령을 잘 지켜나가다 보면 나중에 커서 이유를 알고 더 순종하게 되는, 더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는 그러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할 줄 아는, 하나님께 순종의 의미를 알고 내가 이 명령을 왜 지켜야 되는지를 알고 그렇게 하다 보면 뭐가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존경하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께 찬양하게 되고, 야, 이래서 하지 말라고 했구나, 이래서 이걸 하라고 했구나, 그것이 더 가슴이 와닿고 그래서 남은 인생이 더 감사가 넘치고 감격이 넘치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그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자기가 이제 인생이 힘들고 괴로워가지고 매일 와가지고 어려울 때만 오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 오고 1년에 한 번 겨우 와가지고 그래, 내가 그래 이래서는 안 되지. 그렇게 마음을 먹어요. 그렇게 마음 먹지만 이미도 습관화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참 쉽지가 않은 그러한 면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정말 습관화시키고 어쨌든 나 자신을 낮추고 죽여나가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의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하나님 명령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날마다 살고, 또 어떤 사람은 1년에 한 번, 어떤 사람은 1개월에 한 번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을 높일 줄 아는 그것이 바로 뭐냐? 의로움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의로움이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의로움을 얼마나 더 자주 누릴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의로움을 1년에 한 번 얻는 사람, 그 의로움을 평생 한 번 얻는 사람, 그 의로움을 날마다 얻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고 했습니다. 생명의 해, 하늘에 있는 태양의 해가 아니라 생명의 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내가 의롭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알아주시는 그 의. 하나님이 알아주시면요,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면요, 늘 불안한 가운데, 스트레스 가운데, 세상의 두려움과 염려에 쌓여서 산단 말이죠. 오늘 이 시간도 정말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여겨주시는 그러한 감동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정말 주님 앞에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러한 삶. 그렇죠. 에녹을 하나님이 그와 동행해 주셨다라고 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했고, 요셉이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했고, 모세가 그렇게 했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동행하는 그 동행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명령을 지켜서, 하나님 명령을 지켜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겁니다. 내 욕심과 내 필요와 내 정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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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가, 그러다가 어떤 때는요, 하나님 명령을 못 지키고 하나님 명령을 잊어먹고 죄를 짓고 다윗처럼 엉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키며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아가야 이게 진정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명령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하라고 하는 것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 안 하고, 그런데 하지 말라는 걸 했고 하라는 것 안 했으니 얼마나 죄송하고 부끄럽냐 말이죠. 그래서 또 주님 앞에 와서 제물을 드리고 회개할 때에 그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또 불쌍히 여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 의가 오늘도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의로운 기도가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기도가 되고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그런 기도 되고 그런 인생이 되고 그런 찬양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